푸아. 오랜만에 지상이네. 잠깐 석탄을 캐러 갔을 뿐인데 탄관을 찾았으니깐 상당히 오래 있게 돼버렸네. 그런데 여긴 어디지? 컴퍼스는 있지만 머네. 돌아가기 귀찮은걸?
레이모. 우연이네. 이런 데서.
말이자. 어? 난다, 고래.
말이라제. 몰랐던 거야? 최근 얻은 거야. 굉장히 편리하다고.
좋겠다. 즐거워 보여. 어떻게 얻은 건데?
그렇네. 우선은 야생말을. 우. 마침 저런 데에 말이 있다제. 저걸 길들이는 거라고. 등에 올라타서 운이 좋으면 길들여지는 거라제.
요지. 막간 태세. 누구건 평등하게 대하는 나야. 즉, 미움받기 힘들단 거지.
자기가 말하는 거냐?
자, 이것 봐.
처음엔 다들 그런다고.
이게,
응. 이렇게까지 미움받는 것도 힘든데 말이지. 설탕이나 사과를 주면 길들이기 쉽다제.
성탕이라면 있지만, 설탕 하나로 이 상황은 바뀔 것 같지 않을.
길들여졌다.
간단하잖아.
아, 주인이랑 꼭 닮은 놈이네.
무슨 뜻이야? 그럼 안장을 다는 거야. 그러고 나면, 오오. 우와. 빨라. 샐러맨더보다 훨씬 빨라.
푹 빠졌네.
말타기는 순식간에 퍼졌다.
하쿠레 2호는 오늘도 건강하네. 말은 좋네. 환상형에서도 길러볼까?
어머, 레이무. 너도 말을 얻은 거네?
좋은 말이잖아. 뭐, 내 말에는 상대가 안 되지만.
그렇지 않아. 내 하쿠레 2호가 훨씬 귀여워.
말은 스피드가 생명인걸? 네 말은 이렇게 빨리 달릴 수 있어?
응. 천천히.
점프력도 중요한걸? 다리의 탄력성도 중요.
아냐, 속도가 제일이야.
내 말은 누구보다도 늠름하지. 털결도 아름다워. 다리는 빨라도 못생겨서야.
뭐가 어쩌고 어째?
조금 다리가 빠르다고 건방 떨지 마.
뭐야. 말은 다리가 생명이라고 짱구나. 여기. 트레이너도 말 갖고 있어.
대요정?
말이 잡히질 않는다고. 자야 말 취급받아버려서.
당나귀는 아이템을 실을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해. 지금 말 이야기를 하는 중이잖아.
수레 잘못 찾았어.
일이 커져버렸네.
애마가들의 추한 싸움이라제.
조또 마테쿠다사이니.
샤메이마루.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그러면 누구 말이 제일인지 승부하도록 하죠.
승부?
말 그대로 1등이 된 말이 제일 우수한 말인 걸로.
바라던 바야.
아니, 나는 별로 제일이던 아니던 상관없.
1등이신 분에게는 상금이 나와요.
할게.
자, 이때가 왔습니다. 환상연대 2023. 각각 달고 가까운 주옥 같은 말들. 과연 어떤 말이 가장 우수할는지요. 실험은 좌샤메이 마루 아야와.
왠지 해설이 된 이모바치리 모미지입니다.
자, 그럼 룰은 간단. 이 각자들은 절벽의 주위를 한 바퀴 돌고서 1등이 된 말이 승자입니다. 하지만 공평함을 기하기 위해 길 안에 다양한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배의 성격 나쁜 점이 드러나네요.
그럼 각 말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레밀리아 스칼렛. 주력은 이 안에서 최고. 그 카리스마는 에마에게도 이어내려져 있을까요?
얼굴만 좋다면 최강인데.
그에 대항하는 아쿠모 유카리. 중시한 말은 능력의 벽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능력치를 외모에만 몰아쓴 거네요.
모리야 스와코. 자랑인 다리의 탄력성으로 장애물도 문제없다. 신처럼 하늘을 노니께 바랍니다.
하늘을 나는 말의 번뜩임.
최전을 안 내는 놈은 말에 치여 죽여버려. 하쿠레이 레이무는 말도 주인공 스펙일까요?
피탄 판정이 잡을 듯한 말이네요.
키리사메 마리사. 말은 평범하지만 기주의 테크닉으로 커버할 듯하네요.
플레이어의 실력에 달렸네요.
당나귀카, 카와시로 니토리. 그 상자에선 대체 어떤 귀책이 튀어나올까요?
판도라의 상자네요.
히르노 앤드 대요정. 친구를 말로 만들 정도로 눈물나는 우정의 태그. 이건 SM 플레이가 아닙니다.
이번에 다크호스네요.
승리 예상은 이런 느낌. 자, 도박이다 도박이야.
꽤나 귀찮게 돼버렸지만 반드시 1위가 되겠어.
그러면 여러분 시작해볼까요? 준비. 스타트.
서둘러.
각 말들이 일제히 스타트. 우선은 레밀리아 선수가 선두입니다.
역시 스피드에서는 확연하네요.
내 속도에는 누구도 따라붙지 못해.
뭐야 이건?
어이쿠, 첫 번째 장애물. 피스톤 발판. 무작위로 설치된 블록이 가는 길에 방해.
전부 2단 이상으로 되어 있어. 존나 성가시네.
몇 단으로 돼 있던 간에 뛰어넘으면 그만이야.
탄력성의 강함을 힘없이 하고 있습니다. 수어코 선두로 도약. 다음 장면 대적지대입니다.
점프력이 낮은 말은 어렵겠네요.
나한테는 고마운 장면이네. 아, 야,
어이쿠, 수어코 선수 점프 실수로 낙하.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네요.
예, 빠진다.
말하는 걸 잊었지만 떨어지면 복귀할 수 없습니다.
이자.
다들 신중해져서 진행이 늦어지네요. 자, 그럼 현재의 선두는
헉, 나야?
그렇게 낯장씨.
아.
마음대로는 못하지.
유카리?
외모가 좋으니 느려도 빠른 것처럼 보이네요.
다만 겉보기만 그럴 뿐이지만요.
응?
세 번째 장면, 천인공 지역. 접촉하면 외마가 통초이가 겁니다.
뭐.
뭐야 이건?
치밀한 기마술이 요구됩니다.
이 아름다운 설계를 상상 실수는.
빨리 가 쌍년아. 존나 방해되네.
아, 잠깐. 설계를
네, 지나갈 테니깐 비켜줘.
네, 지나갈 테니깐 비켜줘.
설계도 가버려.
의외로 다들 주저함이 없네요.
그치만 않는다면야 별거 아닌 거죠.
아, 내 말이. 당장 브러싱 해줘야겠네.
유카리 선수, 브러싱에 필사적입니다.
이건 이미 경기 초기인걸.
자, 레이싱도 중반입니다. 선두는 레밀리아.
이대로 선두를 지키야.
기다려, 레밀리아.
호호호 따라잡을 테면 따라잡아봐. 하하. 당나귀의 힘은 아이템의 힘. 다리가 안 된다면 아이템을 쓰면 되지. 이야야야. 이것저것 처먹어라 이년들아. 아야, 차거. 우와, 스피드가.
자, 1등을 내놓아.
내가 1등이야.
이거 분위기 좋은 치열한 경합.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아이템 앞에서는 아, 맹우 왜 그래?
니토린.
아, 아사 아사 아.
計画通り。
후후후. 먹어들. 그만 포기해. 감속 포션을 먹었어도 스피드는 내가 위. 즉, 나의 승리는 확실.
레밀리아 선수, 돌출된 블록에 맞고서 낙마. 마지막인 이 두 사람의 치열한 경합이다.
능숙하게 설계됐네, 레이모. 하지만 기마술이라면 내 쪽이 위라고.
상금, 상금.
얘길 들어.
쌍년아 닥쳐.
이 돈벌레가.
뭐래, 도둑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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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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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쿠쿠. 이 무슨 일이죠? 모든 말이 탈락해버렸습니다. 이건 비긴 걸로.
아니, 아직 치르노팀이 남아있습니다. 힘내, 다이짱.
정말, 어차피 꼴찌잖아.
저것 봐, 다이짱. 웅덩이가 있어. 점프해.
이젠 지쳤어.
해냈다. 오.
아, 지쳤어.
아그. 우승은 치르노와 대요정.
해냈다. 우승.
납득이 안 가.
재심, 재심, 재심.
재시합을 요구한다.
후. 그러면 당신들은 제 말과 겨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시당초 이 경기는 제 말과 겨루기에 걸맞는 말을 선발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저는 뭐든지 실속이 아니면 안 되죠. 뭐, 승부는 보나마나입니다만. 나의 애마, 블랙탱구. 고르고 고른 명말을 몇 번이고 교배에서 탄생한 서로브레드. 정성스레 애정을 담아서 키워낸 미그스. 사료는 율문 건초 정미로 말. 그런 훌륭한 나의 애마가 말조차 아닌 당신들에게 질 리가.
반장이 제 말이다.
내 말이.
말라.
거기서라.
주최자가 어디론가 가버렸는데 결국 어떤 말이 제일인 거야. 어쩔까?
뭐, 넘버원이 아닌 온리원이란 걸로 이번 경주를 매듭지고 싶다 생각합니다. 해산.
야, 이 시벌려나 장난쳐?